에, 히브리서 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어, 일 절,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이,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우리가, 어, 대학에 들어오면, 어, 일 학년 때는 얼떨, 얼떨결에 그냥, 어, 일 년이 지나고 이 학년이 되면 그때는 눈동자가 또릿또릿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일 학년은 와가지고 그냥 멍청하게, 예, 그냥 하라는 대로 하고, 어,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예, 학기 말쯤 되면 좀 시끄러워지기 시작하고, 어, 이제 이 학년이 되면, 어, 시끄러운 것도 통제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어, 그런데 일 학년 일 학기 때 하도 정신을 놓고 있기 때문에 물어봅니다. 왜 학교에 나와야 되느냐 하고 물으면, 어, 온갖, 어, 세상 얘기를 합니다. 취직을 잘해야 된다, 어, 돈을 많이 벌어야 된다, 뭐 그렇기 때문에 학교 공부를 해야 된다. 그런데 공부 잘한다고 뭐 돈 많이 버는 것도 아니고, 공부 잘한다고 뭐, 어, 결혼 잘하는 것도 아니고, 사회생활 잘하는 것도 아니고, 관계 없는데, 에, 물으면 항상 그런 얘기를 합니다. 아, 우리가 만약에 공부하는 것이 이, 이 뭐냐 그러면 또 시험 잘 치는 겁니다. 그렇게 얘기하면 우리가 시험을 다 치고 나면 그건 뭐 할 거예요? 그럼 뭐 학교 졸업하는 겁니다. 그 학교 졸업하면 뭐 할 거예요? 우리는 이 땅 위에 목적을 두고 있으면 아주 우울증 걸리기가 좋고, 어, 이 땅에 목적을 두고 있으면 아주, 어, 공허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늘나라의 목적을 두고 있는 사람은 시험 때나 시험 치지 않을 때나 졸업했을 때나 학교에 있을 때나 한결같이 오직 하나님을 찬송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역할을, 어, 일을 하기 때문에 변화가 없습니다. 어, 그래서 우울증이 없고요. 어, 정신 이상이 생긴 사람이 없습니다. 오늘, 어, 팔 장 일 절을 보면은, 어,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요점이 지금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겁니다. 이 대제사장이 도대체 뭔데 우리에게 있다고 얘기를 할까요? 이거는 이스라엘 백성, 유대 백성, 어, 거기에만 있는, 음, 음, 제사장이 아닙니까? 참 우리나라는, 어, 대제사장 없이, 에, 여러분은 뭐, 어, 어릴 때부터 그 교회에 나간 사람이 혹 있다면 대제사장이라는 말을 들어볼 수가 있었지만 우리가 클 때는 이런 말이 없었어요. 성경 속에서 겨우 찾았는데 이거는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믿을 때 제사 지내는 제사, 우리 유교로 말하면 집사가 되는 거죠. 어, 그 제사 지낼 때 주, 주인이, 어, 그, 그 주례가 되는 거예요. 주례가. 주례가 되는 건데, 이제는 뭐 주례라는 말도 이제 엉뚱하게 이제 그 주례사만 하는 사람이 주례인 줄 아는데, 그 예식의 주인이 되는 것을 말하죠. 그 대제사장은 제사 지낼 때 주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는 말은 이 앞에서 여러 말을 했다는 거예요. 칠 장, 육 장에서 얘기했는데, 원래 예수님이 오셨을 때, 히브리서를 쓸 때 예수님이 오셨을 때, 이 예수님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누구, 누군가가 히브리 사람들에게 그 편지를 쓴 게 히브리서인데, 이 히브리서에 나와 있는 이 말이, 히브리는, 히브리라는 사람 어, 말은 유대인이라는 말이고, 어, 유대인 중에서도 기독교로 개종한 사람을 어, 에게 이 편지를 보낸 건 확실합니다. 근데 그 사람을 히브리인이라고 불렀기 때문에 우리도 히브리인이 누구냐 이러면 우리가 히브리인이라고 말하던데 그렇게 기억하고만 있어도 돼요. 우리가 히브리인인데 그러면 대제사장이 누군지를 알아야 돼요. 히브리인은 알아야 돼요. 그 이제 유, 열두, 야곱의 열두 지파 중에서 열두 아들 중에서 어, 레위가 어, 그러니까 둘, 어, 셋째 아들 레위가 있었는데 넷째 아들이 유다고 셋째 아들이 레위였는데 이 레위가 제사 모세가 돼서 모세가 레위 지파여서 이제 그 자기 형 아론의 아들들을 다 제사장으로 삼게 되는데 그때 대제사장이 이제 그 타고나는 거죠. 어, 아버지가 제사장이면 자기도 제사장이었죠. 그래서 그 제사장이 있었기, 있었는데 그게 잘못됐다는 거예요. 잘못됐는데 말하는 요점은 무슨 뭐 말이냐면 이 눈에 보이는 이 제사장 말고 다른 제사장이 있었는데 그 얘기가 누구냐면 예수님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얘기하는 게 일 절 다시 한번 읽어보면 이런 거예요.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이 요점은 이러하다. 이 앞에서 했는 얘기 요점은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다. 우리에게 있다는 것은 우리 마음속에 우리가 대제사장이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데 어렵게 지금 번역을 해놔서 그냥 읽으면 무슨 말인지 몰라요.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 어디에? 내 마음속에, 내 생각 속에 있다. 그런 얘기인데 자세히 읽으면 나오지만 자세히 안 읽으면 그냥 그대로 읽으면 어디에 있단 말인가 하고 눈을 두리번거리고 살펴야 되는 입장에 있는 거예요.
어쨌거나 우리에게 있다는 말을 마음속에 두고 다음을 읽어보면 그게 바로 내 속에 있는 걸 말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누가요? 대제사장이, 아니, 더 쉽게 얘기하면 예수님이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지극히 크다는 것은 하나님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존자라는 거예요. 지존자. 지극히 크신 이 지존자, 하나님을 얘기해요. 뭐 조폭들 어, 이름이 지존파가 있는데 한문으로는 똑같아요. 하나님, 자기들이 뭐 모든 것을 결정하는 어, 지극히 높은 사람이다. 지존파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어, 아주 어, 그 이름은 좁은데 사람들은 아주 무서운 사람들이죠. 어, 그런 사람들이 우편에 앉아 있었다. 그리고 우리가 신앙 고백할 때 어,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는 말을 여기서 하고 있는 거죠. 이 절에 보면 성소와 참장막에서 섬기는 이시라. 이 성소와 참장막이라고 말하면 정확하게 얘기하면 성소는 지성소를 얘기하는 거고 장막은 성소를 얘기하는 겁니다. 성소가 있고 그 성소 안에 칸막이가 쳐져 있는데 그 안에 성, 지성소가 있고 지성소 안에 거기 에, 법궤하고 그 위에 그 그룹이 있어가지고 속죄소가 있는 겁니다. 그거는 대제사장만 일 년에 한 번 들어가는 장소입니다. 근데 그게 성소라고 하고 참 장막은 이제 성소를 얘기하는데 그 천막을 얘기하는 거죠. 어, 근데 왜 갑자기 이 그 예수님 시대에 장막이라는 말이 들어가느냐? 이, 어, 유목 시대 때는 장막이라는 말을 맞지만 이 예수님 시대의 장막이 맞느냐? 이거는 성경을 인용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지, 솔로몬 성전이라서 성전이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 성전과 성소라고 얘기해야 되는데 솔로몬 성전은 벌써 망하고 없어요. 망하고 바벨론에 망하고 없는 상태에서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옛 성경에 있는 그대로 장막이라는 말을 썼는데 앞에 참자를 붙임으로써 땅에 있는 장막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장막, 그걸 얘기해요. 하늘 지성소와 하늘 성소를 섬기는 이가 누구라고? 대제사장이에요. 그래 하늘 대제사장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 장막은 주께서 세운 것이요, 주라고 얘기하면 하나님을 주라고도 얘기할 때가 있고 예수님을 주라고 얘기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어, 우리가 그 문장이 정확하게 누구를 얘기하느냐? 분명하게 얘기를 못할 때가 많아요. 어떤 게 하나님인지, 어떤 게 예수님인지, 어떤 게 우리 주인지 이렇게 모를 때가 있는데, 여기서는 하나님이고 곧 예수님인 그 주께서 세우셨다. 뭘요? 하늘 성소와 하늘 지성소를 세우시고 그것을 섬기는 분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분명하게 얘기하는 건데 하늘의 성소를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한참 하다 보면 옆에서 하나님이 세우기는 뭐가 하나님, 자기가 세워놓고 하나님이 세웠다고 얘기를 하는 그런 엉터리 시, 교회를 왜 나가냐, 이렇게 얘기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초등학문인 것 같이 오히려 어, 이것이 하나님이 세웠다고 얘기를 하면 초등학문 같고, 사람이 세웠는데 하나님이 세웠다고 말한다 이렇게 얘기하면 아주 고등학문처럼 보여져요. 근데 전혀 그렇지 않는 거, 그 반대이라는 겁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모든 학문의 위에 있어요. 철학보다도 더 높은 게 종교고, 종교보다 더 높은 게 기독교인데, 기독교는 모든 철학, 종교를 뛰어넘는 놀라운 신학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절과 같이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절 한번 다시 한번 읽고 삼 절로 넘어갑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성소와 참 장막에서 섬기는 이시니 이 장막은 주께서 세우신 것이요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니라. 삼 절에 보면은요, 대제사장마다 예물과 제사를 드림을 위하여 세운 자니 그러므로 그도 무엇인가 드릴 것이 있어야 할지니라. 이 삼 절 얘기는 땅 위의 제사장을 얘기합니다. 땅 위의 제사장은 예물과 제사를 드림을 위하여, 이 말은 예물은 그 선물, 예, 그 제사 제물, 이거를 예물이라 하고, 제사라고 얘기하는 것은 희생을 얘기하는 겁니다. 소를 잡고 양을 잡고 하는 그 희생을 얘기하는 건데, 어쨌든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면 소제물, 불에 태우는 거나 불에, 이제 물에 액체로 되어 있는 것을 그 불 위에 붓는 알코올이나 이런 거, 관재나 이런 걸 다 예물로 해당되지만, 이 뒤에 있는 제사는 희생을 얘기하는 거예요. 살아있는 짐승을, 죄 없는 짐승을 죽이는 걸 제사라고 그러는데, 어쨌든 무언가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야 돼요. 하나님 앞에 빈손으로 가서 하나님 저 왔습니다. 제가 제사장입니다. 우리 죄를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예물과 제물을 가지고 가야 돼요. 그런데 하늘 제사장은 그게 필요 없어요. 뭐가 있으면 돼요? 믿음만 있으면 돼요. 그 얘기를 다 읽어보면 알아요. 근데 그것을 알고 믿으면 더 빨리 읽어지고 정확하게 읽어지고 확실하게 이해가 돼요. 사 절을 보면요, 예수께서 만일 땅에 계셨더라면 제사장이 되지 아니하셨을 것이니 이는 율법을 따라 예물을 드리는 제사장이 있음이라. 아니, 레위 제사장이 어, 아버지가 죽으면 아들이 또 되고, 또 그 아들이 죽으면 또 다른 사람의 아들이 되고 그 제사장이 되고, 제사장은 계속 있는데 왜 예수님이 나는 제사장으로 왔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느냐 이 말이죠. 그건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제사장이 필요 없는데 와, 내가 제사장이다.
그렇게 말하면 되겠어요? 뭐, 뭐, 말도 안 되죠. 그래요. 그, 그래서 이제 그, 어, 오 절에 보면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 지시하심을 얻음과 같이 같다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그러면 하늘에 있는 것만 섬기면 됩니까? 예수님만 있으면 하늘에 있는 것만 예수만 믿으면 제사장 없어도 됩니까? 없어도 된다. 그럼 왜 레위기를 읽어야 됩니까? 제사 지내는 법을 읽어야 됩니까? 세상의 눈, 우리는 삼 차원 공간을 볼 수 있도록 만들어 놨어요. 어, 보고 듣고 만지고, 그리고 시간 차원까지 합해서 삼 차원에다 시간 차원을 넣어서 이렇게 살게 돼 있어요. 그런데 많은 물리학자들이, 과학자들이 삼 차원 말고 더 높은 차원이 있다. 그래서 지금 어디까지 가 있느냐 하면은요, 십일 차원까지 가 있어요. 십일 차원까지 수학적으로 문제를 풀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근데 일 차원, 이 차원, 삼 차원 아시죠? 일 차원은 점이고 이 차원은 선이고 삼 차원은 입체고 이렇잖아요. 그래 선에 서 있는 사람은 입체를 보지를 못해요. 그래서 차원을 높인 것을 우리가 보지 못한 게 당연해요. 그런데 이것을 보여주려면 이, 이 차원에 있는 사람은 삼 차원을 설명하려면 면을, 많은 면을 가지고 삼 차원을 보여줘야 돼요. 이런 면, 저런 면, 이런 면이 있는데 넓은 게 아니라 이걸 쫙 모아가지고 옆으로 세우면 그게 입체가 된다는, 삼 차원이 된다는 걸 설명하려면 이 하늘의 땅, 땅 위에 제사장이 있어야 하느님의 하늘의 제사장이 있다는 걸 알고 이 땅 위에 성막이 있어야지 하늘의 성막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모형이라는 말을 쓰게 됩니다. 근데 그 모형이라는 말을 지금 히브리서에서 처음 쓰는 게 아니라 모세가 이미 얘기를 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하나님이 이 모형대로 지어라. 치수까지 다 가르쳐 줬어요. 그거는 지었는 걸 말하는 거예요? 안 지은 걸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얘기할 때는 안 지었어요. 안 짓고 그냥 본을 말한 거예요. 이렇게 가로 세로 얼마고 높이 얼마고 바, 받침대는 은이, 은이 얼마고 금이 얼마고 어, 구리가 얼마고 이거를 다 말로 했어요. 근데 그 모형을 모든 것을 산에서 보이시던 본을 따라 지어라 하셨느니라. 모세가 지은 것은 원래 본이 있어서 설계도가 있어서 그대로 지은 건데 하나님 나라의 성소도 그렇게 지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제사장이 한 분만 있으면 세상에서는 제사를 안 지내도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기가 그렇게 어려운 것은 히브리서를 읽어보면, 아, 우리는 한국에서 태어나서 레위기도 읽기 어렵고 히브리서도 읽기 어렵다. 왜냐하면 우리가 제사를 안 지내봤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이미 기독교가 들어와가지고 어, 이제 그 제사를 아예 안 지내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제사를 아예 안 지내는 사람이 있는데 교회도 안 나가면서 제사도 안, 안 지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도 안 나가면서 제사도 안 지내니까 점점 제사에 대해서는 모르는 거예요. 차라리 유교로 있다가 기독교로 개종하면 그 제사가 거의 흡사해요. 이 유대인들이 드리는 제사하고 거의 흡사한데 기독교 교인들이 많다 보니까 유교가 그만 지리멸멸하게 사라져버리고, 특히 이 향교 교육을 받으러 어 여름에 프로그램을 짜면 거기서 돈 주고 배우는 거, 그 외에는 받을 기회가 없습니다. 오히려 교회는 곳곳마다 있고 동네마다 있기 때문에 내가 성경을 공부하겠다 그러면 교회 가면 어느 정도 배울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유교는 진짜 배우기 어렵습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 기독교가 이 땅에 들어와서 끼친 영향력이라고 하는 거죠. 엄청난 게 큰 겁니다. 어, 어쨌거나 그 제사 지낸 것을 보면 이것보다 더 귀한 게 하늘에 있다 하는 것을 알게 하려고 그렇게 한, 한 거죠. 그런데 제사장이 어, 어, 귀하다고 할까요? 안 귀할까요? 아주 귀해요. 제사장 딱 되면은요, 모든 사람이 그 앞에서 조심해야 되고 함부로 얘기 안 하고 항상 먼저 어, 시키는 대로, 그 사람이 하라는 대로 이렇게 하는 지시를 받는 그런 신앙의 선, 그, 그, 말하자면 추장과 같기도 하고, 그 제사장 이러면 더 이상 설명할 게 없어요. 모든 그 종교 행위를 제사장이 다 해야 되기 때문에 제사장 없이 하는 행위는 일절 허용이 되질 않는 거죠. 그래서 직분이 아주 아름다운 직분이었던 거죠. 그래서 하늘나라 제사장도 아름다운 직분인데 육 절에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육 절 같이 읽어볼게요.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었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이 단어만 읽으면 또 무슨 말인지 모르지만 앞에 수없이 설명했어요. 더 좋은 약속, 더 좋은 언약, 더 좋은 중보, 중보자 이 얘기를 했는데 이, 이 제사장은 사실은 중보자예요. 우리가 하나님하고 직접 얘기를 못하니까 제사장이 이 죄를, 네가 죄를 인정하는구나. 그럼 소를 잡아라. 그래서 소를 잡아가지고 오면 제사장이 태우고 그렇게 하는 것이 그 우리 말하자면 중개인이라고 얘기하죠. 부동산 중개인 하는데 이게 중보자가 중개인 역할. 예수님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개자 역할을 했다는 거예요. 그분을 이제 말하고 싶어서 그렇게 하는 거죠.
이 제사장이 아주 아름다운 직분인데 더 아름다운 직분을 예수님이 가지시게 됐다, 얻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근데 그럼 약속을 언제 했다는 거예요? 언약을 언제 했다는 거예요? 이 지금 우리가 제사 지내고 있는 제사장은 모세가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아가지고 그걸로 만, 그 이제 주신 제사장, 레위 제사장이지만, 이 예수님이 오신 제사장은 언제 누구에게 약속했냐면 다윗에게 약속을 했어요. 시편에 다윗의 이야기가 나오죠. 그래서 거기 시편에 다윗에게 영원한 제사장을 너에게 주겠다. 그 약속을 이제 예수님이 죽고 난 다음에 히브리서를 쓰는 사람이 그걸 알아차린 거예요. 그래서 더, 더 좋은 약속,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로 예수님을 보냈다. 그 얘기를 지금 육 절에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칠 절에 그걸 설명을 하는데 어떻게 설명하냐면, 저 첫 언약이 무흠하였더라면 둘째 것을 요구할 일이 없었으려니와. 무슨 말이에요? 우리 말이 잘 안 쓰는 말이잖아요. 첫 언약은 흠이 있었다는 거예요. 흠이 있었다는 거예요. 저 첫 언약은 앞에 저자는 이 영어로 the를 쓰는 the나 마찬가지예요. the를 안 붙인 것과 the를 붙인 것은 엄청나게 달라집니다. 어, 딱 the를 붙이면 바로 한 사람을 딱 지명하게 돼요. 그 the를 안 붙이면 온통 뭐 그 다른 사람까지 다 포함해서 들어가죠. 근데 이 저 첫 언약이 무흠하였더라면 모세가 준 율법은 첫 언약이에요. 첫 언약. 근데 둘째 것을 요구한 게 뭐예요? 이 다윗에게 준 약속이 둘째 언약이에요. 시편에 백십 편에 삼 절에 준 언약이. 물론 일 절, 일 절부터 다 언약이지만 우리 제사장 이야기는 삼 절에 나와요. 그게 둘째 언약인데, 아니 첫째 제사장이 아무 흠이 없으면 왜, 왜 제사장을 다시 요구할 필요가 있겠느냐는 거죠. 제사 지내는 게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제사 지내는 게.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고 유교에서 제사 지내는 것도 마찬가지지만 제사 지내는 게 아무 쓸모가 없다는 거예요. 그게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문제가 없었다면 둘째 제사장을 요구할 필요가 없었는데 분명히 문제가 있기 때문에 요구했다는 얘기를 칠 절에 하면서 그 잘못을 지적을 합니다. 팔 절에. 이 잘못을 지적한 것은 언제 지적을 하느냐면 예레미야에서 지적을 합니다. 예레미야, 지금부터 얘기한 것 뒤에는 전부 예레미야에서 지적한 얘기인데 뭘 지적했다고요? 모세 율법이 잘못됐다는 걸 지적하는 거예요. 그 얘기가 적혀지는데 예레미야는 언제 사람이에요?
바벨론에게 망할, 망하, 망하기 직전에 이 선지자를 예레미야를 세웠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성전을 지어놓고 이, 그 솔로몬이 그 후손들에게 의해서 지켜지다가 그만 어, 바벨론에게 망하면서 솔로몬 성전은 지구상에서 사라져 버립니다. 그 사라지기 직전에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돌아와라, 하나님께 돌아오라, 그렇지 않으면 끝난다 계속 얘기하던 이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서 이제 율법은 잘못됐다, 이제 율법은, 율법은 끝났다, 끝나고 다시 너희들에게 새 약속을 줄 텐데 그 약속을 이제 너희들에게 준다. 반드시 영원한 제사장을 너희에게 주겠다. 그 약속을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받아서 선포했는 것이 바벨론에 가서 칠십 년 살고 돌아와서 그리고 스룹바벨 성전을 짓고 또 로마에 의해서 망하고 또 다시 이 헤롯 성전을 짓고 있을 때 아직 헤롯, 헤롯 성전이, 성전이 요번에는 디도 성, 디도 장군에 의해서 망하게 됩니다. 어, 그 스룹바벨 성전은 음, 누구에 의해서 망하죠? 그 폼페이우스 장군에 의해서 망하게 돼요. 망하고 다시 짓기 시작해서 헤롯이 지어서 어, 이제 로마 디도 장군에 의해서 망하게 되기 직전에 어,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삼십 년 있다가 어, 사십 년 있다가 어, 그 헤롯 성전이 예, 짓자마자 삼십 년 만에 완전히 이제 사라져 버리는데, 그거 안 망하려고 유대인들이 이 메드바에서 어, 아, 메드바가 아니고 어, 메드바인가요? 거기서 어, 삼 년 동안 버티다가 다 자살해버리는 그런 사건들이 있죠. 그 우리가 성지순례 가면 이제 볼 수 있는 건데, 거기 이제 음, 그때에 이제 이, 그 레위 저 예레미야가 이제 선포한 말입니다. 그래서 어, 모세가 만든 법궤가 계속 그, 어, 그 어디에 있었어요? 그 솔로몬이 지은 성전 안에 있었는데 예레미야에 의해서 그만 어 이제 그 다 그 바벨론에 파괴될 때 법궤만 예레미야가 숨겼다. 그래가지고 인터넷을 뒤져보면 유튜브에 예레미야의 법궤 이렇게 하면 이 예레미야가 시내산 동굴에다 감춰서 영원히 못 볼 수 있게 만들었다. 뭐 그래가지고 그, 그 근거가 있느냐. 그래서 한번 찾아보자 이래가지고 열심히 찾는 사람들도 있다고 그래요. 그런데 성경에는 그런 말은 안 나오지만 이 예레미야는 말씀으로 어 이제 너희들에게 다시 약속한다 하고 한 말이 이제 그, 그 나와요. 팔 절에, 팔 절부터. 근데 칠 절 얘기는 이전에 칠 절 얘기는 칠 장에 벌써 칠 장 십팔 절에 계명이 무익하다. 그렇게 제사 지내도 소용이 없다. 그런 것을 발표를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팔 절에 이제 얘기를 합니다. 팔 절 한번 읽어볼게요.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여 말씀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볼지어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스라엘 집은 그 이스라엘과 남유다, 그러니까 열두 지파가 한 나라일 때가 사울왕, 다윗왕, 솔로몬 왕 때만 통일 왕국이고, 솔로몬이 자식에게 물려주자마자 유다 지파만 왕이 돼버리고 나머지 열한 지파가 이스라엘이라고 해가지고 따로 남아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나라 말하면 남북으로 이렇게 딱 갈라졌는데 북쪽이 이스라엘이고 남쪽이 유다였어요. 그래서 남유다, 북이스라엘 이렇게 말하는데, 이때 망할 때는 북이스라엘이 망한 지가 백오십 년 됐고 남유다가 이제 바벨론에 망하게 될 때 그때 이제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이 이제 새 언약을 맺게 되는데 그게 예수님을 보내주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몇 년 있다가 오냐면 오백팔십육 년 있다가 이제 예수님이 오셔서 어, 십자가를 지면서 이 말씀이 이루어진 겁니다. 구 절 읽어봅니다. 시작. 또 주께서 이르시기를 이 언약은 내가 그 열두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그들과 언약 맺 그들은
머물렀지 아니하고 내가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어, 출애굽 때 모세가 언약 맺은 것은 그는 지금 말하는 언약하고 완전히 다른 거다. 지금 새 언약은 그거하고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왜, 왜, 왜 그랬다고요? 배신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배신했기 때문에 새로 언약을 새로 맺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남편이 되었어도 외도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결코 용서할 수 없다. 그래서 새 언약을 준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겠다고 약속을 하는 겁니다. 어, 아무쪼록 이 말씀을 꼭 붙잡고 어, 하나님 편에 서서, 세상 게 전부입니까? 세상 게 전부 아닙니까?
세상에 전부가 아니야.
세상 게 전부 아니에요. 예배 드리고 성경 보고, 예배 드리고 공부하고, 예배 드리고 시험치고, 예배 드리고 놀러 가고, 예배 드리고 게임하고, 예배 드리고 연애하고, 예배 드리고 취직하고, 모든 게 예배 드리는 게 일 분이 되어서 축복받는 기독교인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네.